토트넘과 맨체스터 시티 간의 경기 후 영국에서는 강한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세계 최고의 공격수로 평가받는 손흥민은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주목을 받으며 주축 선수들이 부재한 가운데에서도 선제골을 넣으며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이로운 3-3 무승부를 이끌었습니다. 손흥민은 모든 공격수가 배워야 할 경기력과 공격 기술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나는 그를 최고의 선수로 생각해왔고 일부 전문가들의 조롱에도 불구하고 그는 지속적으로 높은 경기력을 유지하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웨스트햄과 뉴캐슬과의 홈 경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전 경기에서의 승리는 좋았지만 우리는 쿨루세프스키의 골이 상황을 뒤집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믿습니다. 토트넘 팀은 현재 승리를 갈망하며 팬들에게 기쁨을 선사하기 위한 결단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부상 선수들로 인해 토트넘의 선발 라인업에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발표된 선수 명단에는 로메로가 중앙 수비수로, 비수마와 호이비에르가 중앙 미드필더로, 그리고 전 경기에서 손흥민에게 어시스트를 한 로 셀소가 복귀했습니다. 존슨, 쿨루세프스키, 손흥민이 공격진을 맡았습니다. 경기는 시작부터 치열한 경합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토트넘의 3연패에 기여한 로메로는 징계 후 복귀하여 수비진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자신의 강한 플레이 스타일이 동료들에게 어려움을 주었다는 것을 인지한 로메로는 조심스럽지만 안정된 수비 플레이를 펼쳐 손흥민이 중앙에서 수비 지원을 위해 후퇴할 필요가 없게 되었고, 이로 인해 그는 득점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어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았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의 3연패 동안 득점 명단에서 빠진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항상 팀에 헌신하는 선수로서 수비진이 불안정할 때 공격을 주도하고 전선에서 높은 압박을 담당하는 역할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지난 시즌 다이어의 활약과 이번 시즌 초 로메로와 반데르 바르트의 조합은 토트넘의 공격 플레이에 뚜렷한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손흥민은 4명의 수비수를 배치한 팀 포메이션에서 더 자유롭게 플레이하여 웨스트햄의 수비진에 악몽을 안겨주었습니다. 첫 번째 반의 10분에 토트넘은 공을 92% 지배하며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징계 후 복귀한 로메로는 코너킥에서 헤딩골을 성공시키며 자신의 실수에 대한 사과의 의미를 전했고, 이로써 토트넘은 앞서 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날 토트넘의 경기는 실망스러웠습니다. 수비 실수로 이른 시간에 실점을 허용한 뒤 우도기의 패스미스로 인한 추가 실점을 내주며 안타깝게도 1대2로 패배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1무 4패의 아픈 결과와 함께 손흥민은 경기 종료 직전 부상으로 인해 그라운드를 떠나야 했습니다. 영국의 풋볼 런던은 경기 후 토트넘의 치명적인 욕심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이와 함께 페드로 포로의 연속된 슈팅과 프리미어리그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브레넌 존슨의 결정력 부족도 지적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손흥민의 외로운 노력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기사는 손흥민이 변화 없이 희생되고 있다고 지적하며 그가 목소리를 높이고 유럽의 일부 선수들처럼 구단과 충돌하고 협상을 통해 원하는 것을 얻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놀랍게도 기사는 손흥민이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 경기 출전 거부와 훈련 거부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며, 이것이 토트넘의 성공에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앞으로의 손흥민의 활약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손흥민의 소식을 계속 전할 것입니다.